근접 드라구노프, 원거리 M24. 아니? 사실 드라구노프 하나만 있으면 이론상 원거리, 중거리, 단거리, 자진몰이 다 됨. 반갑습니다. 드라구노프가 이제 슬슬 이제 평가가 갈리기 시작하더라고. 탄속이 너무 쓰레기여가지고. 그래서 이걸 근접으로 쓰면 어떨까? 어차피 탄속이 진짜 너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쓰기가 거시기 하다는데 샷건처럼 쓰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접에서 이론상 머리 한 방 맞추면은 죽일 수 있는 거잖아. 물론 연사력이 딸려가지고 당연히 샷건이 좋고요. 근접에서 차라리 스크스나 스르륵 들고 근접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연사력 때문에. 그러나 이뚜까지 100m 한정에서는 한 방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발상의 전환이지. 근데 안 나오겠죠? 드라구노프 지금 얘기했으니까 안 나오겠죠? 근접 드라구노프, 원거리 M24. 아니? 사실 드라구노프 하나만 있으면 이론상 원거리, 중거리, 단거리, 자진몰이 다 됨. 근데 출시 안 한 거 아닙니까? 아직? 아무리 봐도 출시 안 한 거 같은데. 어, 나왔다. 차 타고 지나다니다가 따라오면은 쑥 해가지고 헤드 한 방 톡! 그럼 될 것 같거든? 개발자가 의도한 대로 쓰는 것이 아닌 멀쩡한 DMR 샷건처럼 쓰기. 이론상 이쪽 한방 샷건이랑 비벼도 손색이 없다. 지나간 차 없나? 지나간 차랑 라이딩 대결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고개 내밀면서 또 쏠 때 나는 그냥 한 방 톡. 마침 앞에 차량이 등장했습니다. 그것도 무려 2대나. 톡! 깜이고요. 조준 잘해야 된다. 헤드만 헤드만. 이렇게 가다가 살짝 붙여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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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맞아? 이상하다. 맞을 법 하지 않았나? 올라오세요. 이론상 헤드 한방. 아이씨, 맞추기 더럽게 어렵네. 맞추는 게 쉬운 게 아닌데요? 생각보다. 그래, 이렇게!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지? 오, 잠깐만. 아, 이거 통다 가도 돼? 안 돼. 아니야, 지금 기절이야. 지금 정신 없을 거야. 지금 붙여도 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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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렇게 안 맞네, 씨. 왜 이렇게 안 맞아? 여기 사람 있나?
안 보이네. 저 바람개비 뭐예요? 뭐 포트에 요즘에 바람개비 에디션 주나? 아야. 차 좀 바꿔주고요. 스킨만 좀 입혀고 가도 될까? 뭔가 이거보다는 그래도 이게 나을 것 같아서 차량으로 무조건 해야겠는데 플레이? UAZ라서 좀 힘들지 싶다. 이거 라이딩 샷 끌기면, 리드 샷 끌기면. 그리고 차 오지게 느리네 진짜. 아무리 봐도 잘못 만들었다 이 차. UAZ. 다른 차로 바꾸고 싶은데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 안 나오겠죠? 각 안 나오죠? 스킨 입히고 싶은데. 어디야 여기? 뭐야? 뭐야 여기 어디야? 이런 미친 척하고 저거 타야죠. 포니 타야죠. 포니 없으면 너무 쓰레기라. 오케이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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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오히려 이득. 이제 봤구나. 이제 보면 늦었지. 포니 돌아다닌다. 오나? 올 것 같은 무빙. 뒤로 따라와주면 좋겠는데? 일자로? 그래야 맞추기 수월한데? 아, 운전을 못하는구나. 아, 일단 두 발 꺼지긴 했는데 어쨌든 마지막 헤드를 조져주면서 이론상 헤드 한 방이 완성 다시 되었죠. 이거 된다니까? 요거는 요용이 아닐까. DMR용이 아니라 근접용이 아닐까. 와, 이거 서클이 어렵다. 근데 여기 포니가 있는 것은 사람이 주변에서 아이템을 먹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 저기 엎드려 있네 하나. 저 포니 옆에 지금 하나 엎드려 있거든요. 아씨, 각이 안 나오네. 아, 저 상자 옆에 엎드려 있는데 저 어떻게 못 잡나? 요렇게 잡으면 되지요? 아, 짧네. 그렇지. 일단 in circle이긴 함. 그리고 3세트도 생긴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아니네, 3세트 없네? 발소리. 소리소리 마소리 아브리카타 브라빙가르.
아, 제발. 아유, 다행이다, 씨. 아유, 똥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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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그럼 이제 나도 이제 삼뚝 유저. 그로자네? 안 써. 이론상 헤드 한 발. 저기 나무에 하나 기어다닌다. 요 사람. 에미사고야 하필이면? 와, 이거 어떻게 잡냐? 아, 쟤. 아, 여기도 사람 있는데 여기 앞에 경박사 하나. 아, 여기 하나 엎드려 다니는 거 봤는데 아까. 어디서 던졌을까? 누굴까 누굴까? <laughs> 누가 던졌을까? 저기 멀리서 던진 것 같은데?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쉽지 않네. 잘 지나갈 수 있을까? 유이지로 일단 바꿔. 어, 뭐야, 어디 있었는데? 오이? 오이? 신고하고 갈게요. 예, 신고하겠습니다. 오! Flare gun! 일단 도착을 하였습니다. 무서워. 저 위에 안 가볼까? 아, 누가 건든다. 저기 멀리 쟤구나. 저거 너무 멀어서 못 맞추겠지? 어디있대? 안 죽었어? 나이스. 뭐야, 저 차 어디 갔어? 아, 끌고 가네? 저 어떻게 끌고 다니냐 저걸? 예비운전 해주면서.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이거 해우소 있나? 있네. 뭐야? 어? 안되겠다. 빠져야겠다. <laughs> 샌드위치 될 것 같다. 빠져야겠다. 어? 잠깐만. <laughs> 난 이뚝만 노린다. 이뚝 한방 살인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오! 예! 아깝게 복수. <laughs> 바퀴 스노우볼 굴렀죠? 바퀴 아까 깨순 거 스노우볼 굴렀죠? <laughs> 그리고 1평집 하나 올라올 텐데. 왔네 벌써? 언제 왔냐? 아, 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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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다. 뒤져 뒤져. 멍청하게 그냥 차에 터져 뒤져. 그렇죠 그렇죠. 핵쟁이 멍청함. 개멍청함. 뚝배기 있나? 뚝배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 뚝배기 다 왜 이래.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엄폐 세우고 해야 돼. 자자 자자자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제발 오지 마라. 얘 무조건 터뜨릴 텐데 나. 얘 뭐해 얘? 8배율 어디가? 와! <laughs> 이거거든! 내가 얘기한 게 이두 한방 100m 안으로 다 한방. 이거지 이거지. 한 명이 어디 있을까? 연막 안에 있다고 지금 광고를 해주고 있어서 한 명을 찾겠는데. 아, 잠깐만, 저기 3셋 먹었겠네? 아우, 3셋 시치. 저기 멀리 하나 뛴다. 길리. 배율, 나 배율, 아, 잠깐만. 얘도 삼뚝이거든요? 죽어라! 제발! 어, 아프겠는데?
아이씨, 1대1인데 제발. 못 던진다. 그만 던져. 각 안 나온다. 각 안 나온다. 그만 던져. 어, 너 아웃 서클이냐 혹시? 아, 이거 잠깐만, 수류탄 없으면 좀 힘들 수도 있어서. 뭐야 그거? 섬광이야? 타! 타! 뭐야, 수류탄 안 가. 섬광이다. 아, 길, 짤, 길, 짤, 길. 어, 예, 칵, 칵. 아, 이거 애매하네. 아, 얘가 터트리면 내가 지금 노답이거든요, 좀. 저기 있다. 아, 너무 아파요. 아, 피구공이라고요? 삼뚝에다가요? 거기 아웃 서클 아니에요? 아, 제발! 아! 아! 아, 이거 진다고? 아, 나, 씨, 그, 저, 뭐야, 섬광탄도 한 개 더 있어가지고 한 개 더 메이고 하려고 막 여유 부리고 있었는데. 아, 이걸 진다고? 어, 이거를? 근데 저기 다리도 보이긴 해서, 여기 면적상. 아, 이거를 못 먹냐. 아, 개역겹네, 이거. 아. 어, 이거 너무 잘 쐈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얘 죽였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았습니다. 얘가 누구냐면요, 얘가요, 얘예요. 얘예요. 계속 그 BRD, 내 BRD 키스 냈던 애. 얘예요. 그래서 결국에 바퀴가 깨져가지고 이상하게 운전해가지고 결국은요, 예, 죽어. 이 드라구노프 개쓰레기인데요. 근데 이게 지금 맞는 데미지가 이게 맞아? 어디 뭐 권총으로 쐈나? <laughs> 드라구노프 씨, 진짜 거지 같네. 이게 지금 뭐 이거 뭐 권총 맞춘 것도 아니고 피나는 꼬라지 보소. 와, 절대 쓰지 마세요, 님들. 절대 쓰지 마시고요. 아, 얘도 좀 이상했어. 얘도 샷이 갑자기 팍 바뀌더라고. 개 멍청하게 생겼는데.
고소하겠습니다. 바로 고소할게요. 예, 바로 고소 때리고요. 개멍청하죠? 차 터진지도 모르죠? 핵쟁이 튀어 개멍청아. 와, 이거 그렇지 개지렸어 미친. <laughs> 여기 가서 몸샷으로 이제 상체 갔다가 여기 갔다가 다음 샷이 이제 이게 상체 부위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머리로 이렇게 끌어치기 짜 하면서 뚝배기 확 날아가면서 이 뚝 100m에서 한 방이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뭐 100m까지는 한 발씩 쏘는 샷건이라 다름없지. 샷건 사실상 저거리에 한 발 컷 안 나죠? 근데 드라구노프 무조건 나죠? 예, 그래서 이 총의 메리트는 이거다 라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마무리가 어떻게 된지 저도 궁금하네요. 예, 우리 편집자님이 마무리 어떻게 지었을지, 그 허망함 어떻게 그냥 허망함으로 끝냈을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특색 있는 장면을 포함시켜서 좀 재밌게 만들어주셨을지.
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조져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